안녕하세요. 다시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리야 은광교회죠. <laughs> 네, 지금부터 이천십육 년 새교우 확신반 백삼십칠 기 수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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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저희 어, 새교우 확신반 백삼십칠 기는 수료하시는 분들이 열다섯 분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열다섯 분이 어, 지금 두 분은 지금 오고 계시고 또 열세 분은 지금 이미 도착하셨는데요. 이 시간 우리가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 큰 박수를 맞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름이 호명되면은 어, 위로 올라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윤혜자 성도님, 고길남 성도님, 김영택 성도님, 문영순 성도님, 정서구 성도님, 정유진 성도님, 정진자 성도님, 정, 김진양 성도님, 정미자 성도님, 최금남 성도님, 박미자 성도님, 손인숙 성도님, 이경래 성도님, 윤구나 성도님, 장정독 성도님입니다. 네, 네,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저희가 함께 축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장 오른쪽에 서 계시는 분은 윤혜자 성도님 되시고요. 아, 이미 세례를 받으신 분입니다. 예, 그리고 또 어, 저에게 오시기 전에 집사님 직분도 받으셨고 또 교회 학교 교사로 섬기신 분이십니다. 어, 오늘 이제 저희 교회 오셔서 확신반 다 마치셨는데요. 기도 제목이 굉장히 거룩합니다. 성령 충만함, 순종, 건강. 그래서 저희 교회가 추구하는 핵심 가치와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분이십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예, 고길남 성도님은 우리가 잘 아는 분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시골 총각을 아십니까? 오늘 김영대 성도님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어머님을 전도하여서 이렇게 또 세교 확신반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우리 김영대 성도님의 어머님 되시고요. 또 형님 되시죠? 아, 동생입니까? 예, 김영대 성도님 시골 총각 우리 성도님의 동생 되는데 제가 순간적으로 착각했습니다. 비슷한데 다른 사람이 아닐까 해서 굉장히 좀 조심스러웠는데 동생 되십니다. 오늘 이렇게 가족이 함께 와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예, 다음에 우리 문용순 성도님, 예, 영락교에서 세례를 받으신 아주 그런 분이시고요. 또 어, 한 가지 기도 제목은 막내딸이 아직 좋은 배필을 만나지 못하였답니다. 딸이 몇 살이죠? 서른셋입니다. 어머니를 볼 때 굉장히 미인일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또 좋은 며느리 찾고 계시는 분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정서구 성도님, 예, 그리고 옆에 있는 우리 정유진 성도님은 어, 두 분은 어떤 관계일까요? 두 분이 관계가 있죠, 그죠? 부, 부녀 관계죠? 아니에요? 사, 삼촌, 삼촌과 조카. 죄송합니다. <laughs> 큰 결례를 제가 범하였는데 우리 양승만 장로님의 그 전도로 지난번 육십 주년 우리 이웃 초청 주일 때 저에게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이렇게 새교 확신반까지 마치게 되었는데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예, 감사를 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정진자 성도님, 네, 남편 또 그리고 시누이와 함께 저희 교회에 등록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기도 제목을 보게 되면은 고양시에 살고 계시고요. 어, 남편과 또 본인의 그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내놓으셨는데 우리 은광교회에서 하나님 만나서 또 건강도 회복하고 가정이 크게 건강한 가정 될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우리 김진양 성도님은 오빠 부부와 함께 어, 등록을 하였습니다. 덕양구에 살고 계시고요. 그리고 기도 제목은 건강과 행복과 그 이사입니다. 몸된 교회에서 또 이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 최금란 성도님, 아, 예, 제가 안 오신 분을 정확하게 또 찾아냈군요. <laughs> 예, 박미자 예 성도님, 어, 초신자신데요. 젊은 시절에 교회를 많이 나오셨던 것 같아요. 또 지금 친정 가족 식구들은 다들 교회에 다니는 분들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곳에 이웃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잘 나오셨습니다. 제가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드리고요. 예, 남편과 자녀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 제목을 내놓으셨습니다. 예. 예, 다음으로 이경래 성도님, 어, 이경수 집사님의 둘째 언니 되시고요. 언니 부부와 함께 저희 교회에 이렇게 등록을 하셨습니다. 예, 건강을 위해서 기도 제목을 내놨는데 또 교회에서 또 하나님께 주시는 건강을 되찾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윤근아 성도님, 어, 우리 김경순 권사님의 인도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은 구원과 또 성령 충만과 건강을 이렇게 내놓으셨는데, 우리 어르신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또 하나님께 주시는 그 평안함을 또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종덕 성도님은 지금 현재 우리 유아부의 그 학부모님 되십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 제목을 내놨는데 자녀들이 주 안에서 잘 되고 또 강건할 수 있기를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열세 분인가요? 우리 함께 두 손을 들어서 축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은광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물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풍성한 삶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우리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아멘. 네, 제가 잠깐 기도하고 우리 새가족 확신반 수료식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 안에서 열세 분의 귀한 얼굴을 대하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대하는 듯합니다. 이제 은광교회에서 함께 한 가족이 되었사오니 물가의 심은 나무와 같이 하나님께 주시는 풍성한 나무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을 이기며 하나님의 비전과 뜻을 이뤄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자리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맞.